자, 오늘은 아폴로니오스의 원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두 정점 AB에 대하여 두 정점 AB 이렇게 점이 두 개 주어지겠죠, 그죠? 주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서부터 M 대 N, A점 A하고 B를 M 대 N으로 M 대 N으로 되는 점을 찍었을 때 그 점을 다 이으면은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내분하는 점이 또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을 지름을 양끝으로 하는 원이 되는데 됩니다. 이렇게. 이것도 M 대 N. 외분점이 되네. 그래서 내분점, 외분점이 발생하는데 그것을 지름을 양끝으로 하는 원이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원을 아폴로니오스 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됐습니까? 두 정점 AB에 대해서. 이 문제를 보게 되면은 이렇죠. 이렇게 두 점 A, B로부터 거리가 3대 2인 점 P가 나타내는 자치. 됐죠? 됐죠? 그렇게. 이게 이제 아폴로니우스 같은 경우에는 살짝 보면은 고대 수학자 아폴로니우스네요. 기원전 262, 기원전 사람입니다. 이런 거 생각을 했네, 그죠? 자, 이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아폴로니오스 원에 대해서 아까 이거 보면은 아까 다릅니다. 이거 M 대 N은 그죠? 다르게 해놨죠, 그죠? 저를 기억하시고 해야 됩니다. 자, 증명을 이제 하게 되면은 일단 이 길이 B, 자, 뭐 M 대 N에 되는 데에 점을 P를 표시를 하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죠. AP 대 BP, M 대 N 그리고 이렇게 내항, 외항을 곱하게 되면은 M, BP는 N, A, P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BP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죠. 길이는 BP는 루트 x 마이너스 x2 그 다음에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y2의 제곱되고, 그 다음에 AP 되면은 AP 길이는 루트 AP x 마이너스 x1 되겠죠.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y1의 제곱이 됩니다. 그죠? 그럼 제곱을 해야 되겠죠. 어차피, 그죠? BP 된 여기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은 제곱을 하면서 전개를 할까요? M 제곱되고 BP 제곱하면서 전개를 합니다. 전개를 하면은 x 제곱 마이너스 2 x x2 그 다음에 더하기 x2의 제곱 더하기 y 제곱이고 마이너스 2y y2 더하기 y2의 제곱. 됐죠? 는 n제곱 되겠죠? N제곱. 그 다음에 또 전개를 합니다. 제곱하면서 x제곱 마이너스 2x x1 더하기 x1 제곱 더하기 y 제곱 마이너스 2y y1 더하기 y1의 제곱. 아, y1의 제곱. 자, 이것도 하면 안 되고 y1의 제곱 이렇게 되죠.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할 때 x제곱 보이죠? 모읍시다 이렇게. 그럼 넘어가면 마이너스 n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럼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이 되고, 그럼 x제곱. 그 다음에 x 있는 거를 모읍시다. x. x, x. 여기 x 있죠? 요거 있죠? 요거 있죠? 그죠? 요거는 x 있는 거는 마이너스 2m x2 마이너스 2m x. 괜히 적었네. 그냥 2x. 그 다음에 저거는 넘어오면은 플러스 2n 제곱 xx1. 이것도 x1, x겠네. 그죠? xx1. 됐죠? 그럼 저거를 묶읍시다. 뭐로 묶느냐? 마이너스 2x로 묶을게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그러면은 여기는 m, mx1 되죠. X, 이거 2입니까? M, x2죠, 2, 이건 2. 좀 잘 적어야 됩니다. 그죠? 잘 안 보인다. X 바꿔치기 해놓고 더 어렵게 됐죠. 바꿔치기 하지 마세요. 더 헷갈린다. 그러니까. X를 묶으려고 뒤로 좀 뺐더만은 더 헷갈려요. 그죠? 그리고 이거 m제곱이죠. 참. m제곱, n제곱. 됐죠? 그럼 여기 m제곱, m제곱, 그 다음에 x2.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되죠? 그 다음에 n제곱, x1. 이러고 x, 이거 빼려고 하니까 더 어렵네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2m, 맞죠? m제곱, 그 다음에 x, x2 됐고, x, x1 됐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x 됐고, 이제 남아 도는 거, x2, 요거 있죠, 요거. 요거 더하기 m, x2의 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거 있잖아요. 넘겨야지, 이거. 마이너스 이거는 n 제곱 x1의 제곱이고. 됐죠? 됐죠, 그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제곱이 또 빠졌네. 제곱. m 제곱 x2 제곱 됐죠, 그죠? 그 다음에 y도 이제 그렇게 또 적는 거예요. 자, y도 보면 요거죠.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y 제곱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그대로 합시다. 아까 헷갈리는 거. 마이너스 2m 제곱 마이너스 2m 제곱 y y2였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넘어오면은 플러스 2n 제곱 y y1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저걸 갖다 묶는 게 나아요. 마이너스 2y로 묶었다면은 m 제곱 y2 마이너스 n 제곱 y1 하고 y 이게 더 낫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됐죠? 그 다음에 다 적으면 되겠죠? 적으면은 요거, 그죠? 요거 적어야 되죠? M 제곱 y2의 제곱, 요거는 넘어오면은 마이너스 n 제곱 y1의 제곱 됩니다. 2죠. 는 0. 는 0. 자, 이거 좀 눈이 잘 안 들어오지만은 지금 우리 m 대 n 아까 m하고 n은 같지 않잖아요. 그죠? 같지 않고 그러면은 제곱을 하게 되더라도 같지가 않고 n 제곱을 이쪽 넘기게 되면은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은 0이 아니다 되는 거죠. 그러면 양변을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으로 나눕시다. 양변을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으로 나눕니다. 양변을 나누게 되면은 바로 처음 거는 x제곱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m 제곱 x2 마이너스 n 제곱 x1. 자, 이렇게 되고 여기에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되죠. 그 다음에 이거 x 붙이고 그 다음에 더하기 m 제곱 x2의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x1의 제곱 자, 이렇게 되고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되고, 자, y는 좀 헷갈리니까 요걸로 해줄까? 자, 이것도 나눠지고 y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 마이너스 2죠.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m 제곱 y2 마이너스 n 제곱 y1, 그 다음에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y, 그렇죠? 그 다음에 플러스 m 제곱 y2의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y1의 제곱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은 제로 되죠. 자, 이거 인수분해를 <laughs> 하고 싶어도 굉장히 좀 복잡한데, 요것만 봅시다. 요거 x 먼저 합시다. 여기 관련된 거. 요걸 보면은 위에가 위아래 보면은 합차가 되는 거 보이죠? 합차를 어떻게 조정해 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건 1, 1이잖아요. 그죠? 뭔가를 해갖고 마이너스 2 곱하기 이렇게 나오면 되죠. 그럼 인수분해 되는 거잖아요. 그죠? 됐죠? 그걸 해봅시다. 그럼 저 먼저 쭉 올려갖고. 그럼 이거 보게 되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거는 mx2 더하기 nx1 하고 이렇게 인수분해 주시죠. 요거는 mx2 마이너스 nx1 이렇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이거는 m 플러스 n m 마이너스 n이 되잖아요. 자, 이것을 해갖고 지그재그 곱해갖고 마이너스 2 이게 나오면 됩니다. x의 개수가. 그럼 해봅시다. 이렇게 m x2 플러스 n x1 m 플러스 n 하나고 마이너스 붙이면 우리 증명하는 과정이니까 이렇게 붙이면은 나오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죠? m x2 마이너스 n x1. 자, 이렇게 했을 때, 그죠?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거 두 개의 합이 이 개수가 나오면 되잖아요. 그죠? 이거 나오면 되잖아요. 그죠? 합해갖고, 맞죠? 그러면은 합해봅시다. 마이너스 m 플러스 n. 자, 통분, 합해니까 m x2 플러스 n x1이 있는데, 이게는 m 마이너스 n을 곱해주면 되잖아요. 통분 바로 합시다. 됐죠? 그리고 더하기 되죠? 그 다음 여기는 두 번째 여기는 m 마이너스 n 되고 m x2 마이너스 n x1인데 여기는 m 플러스 n을 곱해줘야 되죠.
됐습니까? 그리 되면은, 자, 이쪽으로 와서 정리를 할게요. 이쪽으로 갖고 왔어. 마이너스, m 플러스 n. 아, 통분한 데서 m 제곱 플러스 n 한꺼번에 적어가지고 참 통분했잖아요, 참 이거. 그죠? 통분했죠, 통분. 자, 요리하고, 여기 요리 되고, 여기 통분. 그럼 이리 되면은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더하기 합니다. 더하기 지금. 그러면은 요거는 지우고 분자 먼저 나열합시다. 분자 나열하게 되면은 곱하기 좀 복잡한 m부터 할게요. m을 하게 되면은 m 제곱 x 두 번째 플러스 mnx1 그 다음 n 해봅시다. 마이너스 mn x2 마이너스 n 제곱 x1 됐죠? 그 다음에 플러스죠. 플러스 m 제곱 x2 그 다음에 마이너스 m n mn mn x1 그 다음에 플러스 m n x2 마이너스 n 제곱 x1. 자, 이리 되고 분모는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되죠. 자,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로 앞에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mnx1 이렇게 제거되고 mnx2 이렇게 제거되죠. 그죠? 자, 남은 거 보면은 보세요. 이거 요거 두 개 더하면은 2m 제곱 x2 되고, 자, 요거 보세요. 마이너스 2n 제곱 x1 되고, 분모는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마이너스 붙었잖아요. 2를 끄집어내면은, 그죠? 2를 끄집어내면은, 그죠? 이렇게 되는 거 보세요. 마이너스 2 되고 마이너스 2 딱 되고 되는 순간 이거는 m2 마이너스 n 1 되고 m 제곱 마이너스 n 제곱. 자, 계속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죠? 1, 1. 됐습니까? 그러면 인수분해 되니까 인수분해 되는 걸 한번 적어 볼게요. 적게 되면은 X 마이너스 m x2 플러스 n x1 m 플러스 n x 마이너스 mx2 마이너스 nx1 m 마이너스 n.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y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돼요. 똑같은 형식이니까 y도 그렇게 하면은 그렇게 된다고요. Y도 적어봅시다. 그러면 이랬죠. Y 마이너스 m y2 플러스 n y1 m 플러스 n 곱하기 y 마이너스 m y2 마이너스 n y1 m 마이너스 n 이렇게 인수분해 됩니다. 근데 이거는 우리가 두 점을 양끝으로 했을 때에, 그죠? 그것을 지름으로 되면은 원의 공식 중에 우리가 이제 지금 교과서에서 좀 배우지 않는 것 중에 하나 있었죠. 뭐였죠? x1, y1을 두 점으로, 그 다음에 x2, y2를 두 점으로 해서 지름을 하는 양끝, 이걸 양끝으로 하는 지름을 하는 원을 그리게 되면 이러한 게 하나 있었잖아요. 그죠? 그 위에 있는 자치 x, y에서 보면은 x-x1, x-x2 플러스 y-y1, y-y2는 제로라는 게 있었잖아요. 그게 비교해 보세요. 지금 x1, y1, 그러니까 x1, y1. 자, 집중해 주세요. 여기. 자, 보세요. 그러면 요거 보세요. 요거랑 y1 이거 같죠? 요거죠? 맞죠? 요거에 한 점 나오죠? 한 점 나오죠? 자, 요거 보시고 비교하면서 쫙 천천히 해보세요. 즉, 한 점 나오죠? 이렇게 m 플러스 n분의 m x2 플러스 n x1 한 점 나오고, 그 다음에 m 플러스 n분의 m y2 플러스 n y1 한 점 나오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요거 이렇게, 그죠? 두 번째 점 이렇게 되죠. M 마이너스 n 분의 mx2 마이너스 nx1 하고 m 마이너스 n분의 my2 마이너스 ny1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이 두 점을, 만약 이 두 점을 여기를 만약에 A-라 할까?
이거 B-랄까? A- B-를, 그죠? 자, A- B-를 양끝점으로 하는, 그죠? 원의 방정식이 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쭉 유도를 해 보니까 됐습니까? 되고, 그 다음에 이 구성 요소를 보게 되면은 보세요. 좌표 이 A 이쪽 보세요. 이거 A점. A점 뭡니까? A점 자체가 요거 뭡니까 이게? 이게 뭐냐면은 x1, x2가 있고, 그죠? 아, x2 아니 x1, y1하고, 그죠? x2, y2를 m 대 n으로 내분한 게 맞습니까? 보세요. M 플러스 n, mx2 맞죠? 내분한 점이죠, 이거는. 자, B를 볼게요. B를. 요걸 보게 되면은 x1, y1 하고 x2, y2가 있는데 이거를 m 대 n으로 외분한 점입니까? 그죠? 이해됐죠? 그러면 결국은 두 점의 내분점이 이거고, 그죠? 두 점의 내분점, 두 점의 외분점이 이거네. 이 두 개를 양끝에 지름을 하는 원이 된다는 것이 되죠? 됐죠? 그래서 결국은 이게 됐죠. 증명이 됐죠. 이러한 구조로 됐을 때는 정점 AB가 있다 하면은 이걸 M 대 N으로 나누는 거는 M 대 N으로 했을 때의 그 점의 자체의 방정식은, 그죠? AB를 내분점 구하고 외분점 구해서 그 두 개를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좀 어렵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